함께하겠습니다.
네, 한지은 배우님은요, 감정의 섬세함을 담아낸 배우입니다.
네.
올해 첫 주연을 맡으셨어요.
네. 아니, 걸어올 때가 런웨이 같지 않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정면 보고 함께. 네. 자, 하나, 둘, 셋. 쭉, 좋아요. 하나, 둘. 네, 잘 계십니다. 하나, 둘, 셋. 왼쪽 끝이에요. 둘, 셋. 정면 보면서 다른 포즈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네. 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자, 송지효 배우 하겠습니다.
네, 뜨거운 환호와 함께 아름다운 실루엣과 함께 입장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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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면 보면서 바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보면서.
네.
네, 좋습니다. 하나, 셋. 자, 오른쪽이요. 오른쪽, 오른쪽. 네, 쭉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네. 자, 왼쪽 끝입니다. 왼쪽 끝. 네. 이쪽, 이쪽까지. 네, 그렇죠. 네, 손 내리고. 자, 정면 보면서 다른 포즈 부탁드릴까요? 하나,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아, 그렇죠.
와, <laughs> 맞아요.
네, 저 미소예요. 정호입니다.
맞아요.
정호예요.
네, 역시 예능과 배우, CEO 모든 방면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녀의 미소 너무 아름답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기자님 보세요. 네.